자, 여러분들 곧 있으면 또 1주년 행사죠. 또 어떤 걸 또 한번 볼지 한번 봅시다. 이게 또 한눈에 보기이기 때문에 5월 30일부터 6월 1일까지 3일간 또 킨텍스에서 또 개최하죠. 그래서 어떤 또 행사가 있을지. 자, 행사장 위치는 킨텍스 이전 시장입니다. 1전 시장 아니에요. 이 GTX-A가 내가 찾아보니까 이 서울역에서 직통이더라고. 용산역 내리시는 분들은 용산역에서 서울역 간 다음에 서울역에서 저 GTX-A 타면은 킨텍스 직방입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고요. 저도 그렇게 타거든요. 그래서 그냥 금요일은 9시까지, 토요일이랑 일요일은 6시까지. 아마 금요일날 9시까지 하는 이유가 2.4 공방을 같이 볼 거야. 그래서 이렇게 아마 할 것 같아. 자, 굿즈샵. 딱 여기 딱 들어오면은 2층인가 보구나. 2층 딱 들어오면은 2차 창작 부스. 이제 그 2차 창작, 바보금이님 작가님도 계시고 다른 여러 명조 굿즈들만 딱 모아놓은 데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가서 이제 딱 구경하고, 사실 분들은 또 사시면 되고, 새알심 대형 에어벌룬. <laughs> 개귀엽네. 굿즈샵. 이건 이제 공식 굿즈샵이죠. 그 다음 휴게존 쉬는 데 있고, 메인 무대. 여기서 이제 공연 같은 거 딱 보고, 스탬프 투어 딱 하고, 아케이드존 하고, 탈의실은 아마 코스프레 하시는 분, 아마 내부 행사이기 때문에 그 저번에 이제 용산 행사 때 이제 비 왔었잖아요. 그때보다는 훨씬 더 클린할 겁니다. 날씨도 이제 시원할 거고. 그래서 3일간 또 진행되고요. 자, 2차 창작 부스 배치도, 이건 이제 아마 부스마다 홍보하는 팜플렛 같은 게 있을 거예요. 인터넷 검색하면은 거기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아마 선입금 하는 게 또 있습니다. 굿즈를 이제 굿즈가 이제 한정돼 있다 보니까 이제 미리 선입금을 해서 가서 이제 체크만 하면은 바로 이제 굿즈를 살 수 있게끔 또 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또 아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일단 저도 이제 선입금 몇 개 했어요. 저도 선입금 한 30만 원인가 했습니다. 예, 되게 많이 샀어요. 돈 또 쭉쭉 빠져나간다. 그래서 비차 창작 또 뭘 파는지 여러분들 또 한번 검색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이런 이벤트들이 또 있고, 스탬프 하면은 이거 항상 있는 거죠. 스탬프 하면은 또 럭키 드로우 응모권 주고, 여기서 또 뽑으면은 또 뭐 또 뽑기 여러 또 굿즈 있습니다. 예, 굿즈도 하시면 또 될 것 같고, 그리고 여러분들 연간을 80이면은 종이 완장이랑 1주년 골든 티켓 주네요. 예, 내가 또 80이죠. 여러분들 80 아닌 분들 없죠? <laughs> 다 80 있으시죠? 자, 리나시타 튜닝 머신. 이게 이제 이거죠. 위쪽에서 스탬프 다 하면은 럭키 드로우 응모권을 줍니다. 럭키 드로우 응모권 말고 튜닝 머신 뽑기권. 럭키 드로우는 나중에 이제 뽑기, 상품 추천할 때 주는 거고, 튜닝 머신 뽑기권 하면은 1등상 1주년 대형 태피스트리. 와, 몇 센치야? 300cm라고? 3m짜리라고? 말이 됨? 자, 2등상 랜덤 포토카드. 이건 별로다. 나는 3등상 쿠션이 좀 더 갖고 싶은데? 그래서 패스에, 그래서 스탬프에서 미션 클리어하거나 굿즈샵 10만원 쓰면 한 장. 와, 얻고 싶긴 해, 1등상. 나 저번에 꼴등상 존나 많이, 꼴등상 두 번인가 나왔어. 아이씨, 뭐 이런 게 있고. 자, 무대 이벤트. 무대 이벤트가 제일 재밌죠. 자, timetable. 자, 금요일에는 11시, 아마 10시부터 입장일 거예요. 그래서 11시부터 띵조 페스티벌. 아마 이거 아마 MC분들 나와가지고, 뭐 퀴즈 풀거나 아마 그럴 겁니다. 12시에 이제 코스프레 구경하고, 1시에 솔라리스 오락실 뭐 하는 걸까요? 그 다음에 2시부터 이제 퀴즈 맞추고, 15시부터 선약방송국, 띵조 챌린저스, 그 다음에 성우 토크쇼, OST 라이브 스테이지, 그 다음에 띵조 퍼레이드, 럭키 드로우. 항상 있던 그 조합이죠. 예, 제가 행사 라이브 갈 때마다 봤던 비슷한 일정들이죠. 금요일 공방 아니? 그래서 금요일은 특별하게 8시부터 9시까지 띵조 2.4 버전 그 특별 방송 상영회를 같이 봅니다. 무대에서. 내가 아마 이때도 라이브 갈 건데, 아마 라이브로 해가지고 거기 있는 사람들이랑 같이 해서 라이브 한번 볼 거야. 2.4 방송. 환호성 막 엄청 날 것 같아요. 와! 하면서 이제 1주년 공방을 1주년 행사에서 같이 본다? 이거 못 참지. 그리고 뭐 토요일, 일요일은 예, 똑같네요. 코스프레 보고, 솔라리스 오락실하고, 뭐 퀴즈하고, 뭐 성우 토크쇼하고, 뭐 OST 라이브 또 하고, 그 다음에 해서 6시에 럭키 드로우 하고 끝난다. 이렇게 해서 일정이 대략 이런다고 보시면 되고, 자, 메인 MC는 박동민님이랑 레나님. 다 어디서 많이 들어보신 분이죠. 박동민님은 아마 블루 아카이브 행사 때도 아마 MC 맡으셨던 분일 거예요. 레나님도 내가 약간 익숙하거든. 레나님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익숙하긴 해. 원래 황블리님이 맡았었는데 황블리님이 없으시네요. 황블리님 행사할 때마다 내가 맨날 찾아가가지고 했었거든. 아쉽게도 이번에는 없으시네. 아마 황블리님 그 이터널 리턴 대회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긴 한데 대회가 있나? 이렇게 이번에는 또 1주년이다 보니까 또 메인 MC를 또 두 분이서 또 맡게 되네요. 레나님 어디서 많이 봤단 말이야. 어디서 많이 봤거든요? 예, 댓글로 좀 알려주십시오. 어디서 봤지? 그래서 코스프레 쇼케이스, 예, 3일 동안 있는 코스프레는 자, 카르티시아, 플레르 드리스, 칸타렐라, 샤콘, 제니, 칼로타, 브렌트, 페비, 로코코, 파수잇, 카멜리아, 금이, 장리. 와, 역캐들 다 나오네요. 금이에다가 장리에다가 로코코, 페비. 아쉽게도 유호랑 벨리나는 없긴 한데 양코랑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아름다운 분들을 또 구경할 수 있을 것 같고, 솔라리스 오락실. 아, 이게 이제 그 인플루언서들 불러가지고 하는 거구나. 아, 그래서 금요일날 튜닝, 예, 가차 뽑기.
오고, 그 다음에 토요일날 그림 이어그리기. 아, 그림을 딱, <laughs> 그림 그 뭐지? 뭐, 주제 주면은 그거 하나 해가지고 6명이서 한 그림 완성하는 그런 건가 봐요. 그리고 홀로그램 대결. 금요일 가차, 토요일 그림, 일요일날 홀로그램 대결. 홀로그램 대결 당연히 6단계로 하겠죠? 기대할게요. 6단계로다가 타임어택 하겠지? 아르님도 오시네요. 네, 바보금이 작가님. 그리고, 자, 띵조 챌린저스. 네, 금요일날 있는 매드라이프님. 매드라이프님 저번에도 한번 왔었죠? 앙리 형님. 예, 앙리님도 저번에도 왔었고, 그래서 또 금요일날 또 1시간 동안 뭐 할라나? AGF 때는 침착맨이란다. 종말맨님이랑 세맨님 불렀었죠. 띵조 챌린저스 이번에는 앙리 형님이랑 매드라이프님 불러서, 매드라이프님 나 되게 좋아하거든. 나 이게 또 추억이 있는데 여러분들 알지 모르겠지만 10년 전 2014년 이제 CJ 엔투스 때 내가 매드라이프님 되게 좋아했었거든. 그거 얘기하면 기억하실라나? <laughs> 얘기할 수 있을라나 모르겠지만. 그리고 OST 라이브 스테이지. 자, 금요일날 추하정님. 아, 추하정님 또 오시네. 토요일날 유주아 리코님. 일본인이야? 일요일날 지인님. 지인님은 뭐 부르신 분이지? 추하정님은 노래 부른 거 내가 알거든? 지인님은 뭐 부른 거지? 이번에 노래 부른 거 뭐 있지? 그럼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laughs> 내가 약간 기억력이 안 좋아가지고, 예, 뭐 부른지 기억이 안 나네요. 뭐 불렀는지 댓글로 좀 알려주십시오. 그래서, 어차피 가서 들으면 다 기억나. 그럼 띵조 보이스 콘서트, 남도형님 또 오시네요? 금요일, 토요일, 금요일. 띵조 보이스 콘서트면은 이거지. 성우 토크쇼. 네, 성우 토크쇼를 아마 할 건데, 남도형님 오시고, 남도형님 금요일날 제니랑 샤콘. 아, 샤콘 오시네. 그다음 토요일날 칼로타, 칸타렐라, 칼로타 칸타렐라. 일요일날, 금이 카르티시아. 아, 여러분들, 성우님들한테 또 뭐 연기시킬지 또 생각해 놔야겠죠? <laughs> 금이한테 이제, 매, 너무 맛있, 맹! 하면, 해달라고 하면은, 안 되나? <laughs> 해주고, 그래서, 그 다음에 2.4 프리뷰 특별방송. 예, 금요일날 또 2.4 프리뷰 특별방송 같이 보죠, 무대에서. 무대에서 같이 봅니다. 무대에서 행사를 같이 보기 때문에 저도 라이브로, 예, 같이 보기 때문에 그 무대의 열기를 여러분들에게 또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굿즈, 웰컴 키트. 모든 분들에게 1주년 감사편지와 1주년 기념 티켓, 스탬프 투어 티켓, 리플렛 및 입장 팔찌, 투명 쇼핑백, 그리고 접이식 스툴 의자. 야, 의자 주네. 나 진짜로다가 나 행사 갈 때마다 진짜 의자 힘들어가지고, 야, 근데 의자 이거 무너지는 거 아니겠지? <laughs> 그래서 이렇게 웰컴 키트를 또 주네요. 그리고 자, 이제 되면 다 봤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금요일에 이제 금요일에 금토일 해서 3일 동안 행사가 또 진행되고, 그리고 거기 행사 동안에 이제 아마 컴포즈 커피 콜라보가 있을 거예요. 예, 특별 커피차. 그래서 이 행사 기간 동안 특별 커피차를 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예, 콜라보 하고 있죠. 콜라보. 커피 마시고. 아크릴 키링. 정리, 암구. 저 암구 또 해야 돼? 아, 진짜. 암구 또 하래. 젠장할 거. 응? 그래서 이런 행사들을 또 한다. 여러분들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1주년 행사, 예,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데, 제가 이제 또 금, 토, 일, 또 3일 동안 여러분들 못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3일 동안 이제 행사장에서 라이브를 또 진행할 거기 때문에 하루에 한 10시간 라이브 진행하다 치면은 3일 합치면은 30시간을 야외 라이브를 하네요. 강행군이 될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라이브를 할 거기 때문에, 예, 시간 되면은 꼭 시청해 주시면은, 예, 감사할 것 같고, 행사 오시는 분들은 뭐 저 알아보면은 제가 또 아는 척 해드리고 할 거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뭐 행사에서 보실 분들은 보고, 예, 행사 못 오실 분들은, 예, 방송으로, 예, 라이브로다가, 예, 행사 같이 또 즐기고 그래 봅시다. 아무튼 준비를 또 철저히 하고 있기 때문에 기대가 안 될 수가 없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행사 때 또 보도록 하죠.